제가 요번에 받은 대출이 전세 자금 대출입니다. 이게 뭐냐면 원금이 이십 퍼센트 있으면 나머지 팔십 퍼센트를 저금리로 은행에서 대출할 수 있는 상품이에요. 그래서 신용이 사 등급 이상 나오셔야 돼요. 그래서 디딤돌 대출이나 뭐 신혼부부 대출 뭐 이런 거 이용하시면 금리가 거의 일에서 이 퍼센트 나오거든. 이건 굉장히 저리인데 이건 이제 직장인들 여러분들한테 거의 다 해당이 되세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업자라 소득이 찍히는 액수가 좀 돼요. 그래도 직장인보다 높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일반 전세 자금 대출했거든요. 아, 퍼센트가 이 점 후반에서 삼 퍼센트 중반 정도 돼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삿날, 계약이 실행되는 날 무조건 원금 이십 퍼센트 집주인한테 꽂아야 됩니다. 그리고 은행이 팔십 퍼센트를 꽂아요. 그러면 아, 전세자금 대출은 원금은 갚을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런 건데 일단 내 신용이 중요하고요. 내 소득이 중요합니다. 통상적으로 이제 거의 이억 정도까지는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전세 보증금이 이억 사천이다. 그러면 제가 원금을 얼마를 갖고 있어야 되냐면요, 사천팔백만 원 정도 갖고 계셔야 돼요. 뭐 이거저거 더 하면 이사 비용까지 하면 한 뭐 가구도 넣어야 되고 플러스 오백 정도 더 잡으면 되겠죠, 얼추. 자세한 거는 부동산하고 어떤 거 할지 끝낸 다음에 부동산한테 은행 직원 아는 사람인지 물어보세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은 뭐 이거 위주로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최대한 대출 많이 뽑을 수 있는 쪽으로 알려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대출을 받는 거죠. 지금 매매 집을 사는 거는 경기도권이면 거의 투기 과열지구잖아요. 이게 뭔 소리냐면 대출이 집 가액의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그럼 원금이 육십이 있어야 되는데 솔직히 삼십 대 원금이 육십 퍼센트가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없지. 집에서 받아야 돼. 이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전세 보통 하게 되죠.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의 보증금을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떤 게 되게 중요하냐면 전세 보증보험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집을 계약하기 전에 이거 되는지 꼭 확인하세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이거를 특약 사항에다 넣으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보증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전세 보증보험이 되는 곳을 하시면 문제 없습니다. 아, 하나 더! 일 금융에서만 받아. 이 금융 가지마 제발. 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 금융에서 대출을 받잖아요. 일 금융에서는 이제 그게 안 나와. 아예 그냥 대출이 안 나와. 그러면 이 금융은 이자가 세요. 큰 액수가 나온다고 해서 이 금융으로 가지 말라고. 그리고 원금은 일단 대출했다 칩시다. 이자 어떡할 거야? 이게 봐봐. 예를 들어서 이억을 내가 대출을 땡겼어. 그러면 이자가 삼 퍼센트가 나왔다고 치자고.
그지? 그러면 이걸 나누기 십이를 해야 되잖아? 이억을 대출을 해서 전세자금을 넣으면 월에 오십만 원에 달하는 이자를 내야 돼. 그러니까 오십만 원짜리 월세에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증금 이억에 월세 오십인 집에 사는 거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전세라고 돈을 다 안 낸다고 생각하면 안 돼, 이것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하면서 대출을 해야 돼. 액수가 많이 나오니까 나는 무조건 좋은 집에 간다. 죽어요, 그렇게 하면. 알겠죠? 내가 월당 드는 유지비를 다 커버할 수 있어야 문제가 없는 거예요. 자, 제가 실제로 대출 승인을 받아봤어요. 승인 받아보고 느낀 게 저거가 다예요. 어렵지만 좀 전에 제가 언급했던 저것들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밤.